벌써 스타벅스 주식 모으기 프로젝트 4주차가 되었습니다. 오늘은 주식 얘기 들어가기에 앞서 지난주 스타벅스 코리아에서 미 인기 텀블러 오알라 브랜드와 협업하여 한정된 텀블러를 출시하기로 했다고 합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은 매장 방문하시면 될 것 같네요. 그럼 지난주 예고한 대로 스타벅스가 최근 2년간 부진했던 이유를 두 가지로 정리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가장 큰 요인으로는 고물가입니다. 커피, 원두 등 핵심 원자재와 운영 비용이 상승하면서 스타벅스의 영업이익이 감소하게 되었습니다. 두 번째 요인은 운영의 복잡성과 비용 증가입니다. 시장 변화에 발맞추기 위해 빠르게 확장하고 변화하려 했으나 이로 인해 예상치 못한 비용이 발생하였고 운영 효율성이 저하되었습니다. 이러한 연유로 그동안 주가가 빠졌었으나 이제는 경영진의 방향성 전환으로 다시 주가가 상승하면서 역사적 고점에 근접하게 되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번 주 주식 매수 현황입니다. 오늘 추가로 한 주를 112.46달러에 매수하여 현재 4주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총 매수 금액 대비 16달러 이상 수익 구간에 있습니다. 다음 주에는 스타벅스 배당에 대해 얘기해 볼 테니 꼭 시청해 주세요. 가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